하브루타는 집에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 걸까요?
음, 하브루타라는 교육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제일 첫 번째가 나를 좀 살펴보는 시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저희가 나에 대해서 얼만큼 잘 알고 있는지를 질문을 하다 보면 쉽게 얘기해서 장점과 단점을 한번 써보세요.
네. 음.
그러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아, 그래, 내 이 장점이고 단점이었지 라고 느낄 때가 있는데 내 스스로가 적어보면 몇 개 못 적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자기를 좀 살펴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제가 부모님들하고 이렇게 그 강의 시간을 통해서 느끼는 게 아이의 이런 면을 좀 건드려주는 건 어떨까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부모님들이 어, 저도 아직 그게 치유가 안 됐어요.
음. 음.
그러고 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아, 이게 내 감정이 바로 서야 다른 사람의 그 목소리가 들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조-, 자아존중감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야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잘 들어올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부모의 자존감은 아이의 자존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음.
부모가 어떤 일을 할 때 자신 있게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바탕이 되어 있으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그걸 배워나가거든요.
음.
근데 부모님이 그렇지 않으면 아이 역시도 자존감이란 단어 앞에서 자꾸 움츠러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이렇게 나를 추스리고 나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잘 들려요.
아.
신기하게도.
음.
왜냐하면 아, 나는 이랬는데 이런 마음이 이렇게 치유가 됐어요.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그래, 내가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내가 나를 잘 컨트롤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게 적용 사례들도 보시면 아이들마다 다 다르다라고 그랬잖아요.
음. 네.
기질에 따라서도 다르고 내가 처해 있는 가정 환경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에 저는 좀 공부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네.
그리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들도 내 뱃속에서 나왔는데 다 다르잖아요.
네. 네.
그럼 그 다른 아이들한테 또 다른 방향으로의 제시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려면 좀 어머님들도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원론적으로 하는 그런 공부가 아니라 뭐 심리적인 면에서도 좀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아이의 특성을 좀 살피는데도 주력을 하면 그들의 목소리가 잘 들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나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 많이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그럼 저자님은 하브루타를 왜 배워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셨어요?
음. 어, 제가 사실은 직장을 다니다가 저도 워킹맘이었었는데 지금 애들은 이제 다 자랐어요.
네.
스물다섯, 스물세 살인 아들만 둘이거든요.
어, 네.
근데 제가 직장을 그만둔 지 한 사 년 전쯤이었었는데 음, 집에서 이제 무료하니까 강의를 들으러 가게 됐어요.
네. 네.
근데 그 강의가 하브루타에 대한 내용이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늘 하는 얘기가 대화를 많이 하세요라는 얘기를 해서 아, 대화쯤이야 뭐 하고 갔어요.
네.
사실은 저희가 대화를 되게 많이 하는 가족이었었거든요.
네.
근데 가서 딱 듣고 나서 강사님의 목소리에 제가 쿵 뭐 한 대 맞은 듯한 그 울림이 있더라고요.
음.
아, 그동안에 내가 했던 대화가 진정한 대화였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이것을 제가 자, 다시 한번 바로잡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제가 이 강의 전에 어떤 분의 강의를 먼저 한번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 강의 듣는 수강생 중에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남자분이 한 분 계셨어요.
네. 어.
저희가 주로 사, 사십 대 주부였다면 그분은 오십 대가 훌쩍 넘는 남자분이셨는데, 네, 그분이 혼자 청일점처럼 강의를 들으셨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제가, 네, 네.
거의 여자분들밖에 없지 않아요? 어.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laughs> 네.
어, 근데 그분의 얘기를 듣고 제가 반성을 했어요.
네.
그분이 제가 여쭤보기를, 아, 어떻게 이런 수업을 들으셨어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자녀분들하고 대화의 시간이 많이 없으셨대요. 근데 이분 이제 아이들이 결혼, 결혼할 나이가 이제 되어 가는 거죠.
음.
그래서 막상 뭔가를 얘기를 하려고 해도 쑥스러워서도 안 되고 아이들도 약간 그 대화를 물꼬를 튼다는 게 쉽질 않아서 이걸 배우고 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시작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아, 배움이라는 게 끝이 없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분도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는데 저도 못하리라 <laughs> 라는 생각에 더 열심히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네. 아.
네, 네.
어. 그러면은 하브루타에 대해서 인제 소재가 인제 여러 가지 소재가 있는데 이제는 그런 소재 중에 가족들하고 대화를 할 때 제일 먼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소재가 어떤 게 있을지.
네. 음, 음. 음.
네.
어, 저는 제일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게 아이들이 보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보는 책이나 그리고 그림책도 좋고요. 그다음에 애들이 보는 영화도 괜찮고요.
음. 네.
그림책을 보거나 영화를 보고 나서의 이야기를 나누는 방식에 좀 차이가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예전에 책을 읽고 나서 제일 하기 싫은 게 뭐였어요?
네. 독후감 쓰는 거요.
맞아요.
<laughs>
<laughs> 저도 그랬었거든요. 근데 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로 책을 읽고 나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보면 통으로 아이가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하겠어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 주인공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아니면 그림책 속의 그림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 부분적으로 아이가 집중할 수 있게끔 질문을 좀 던져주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아이가 어, 나는 이 그림을 그냥 흘려버릴 수도 있었던 내용인데 한번 자세히 보니 또 다름이 보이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조금 이야기하고 싶은 게 예를 들어서 아이가 반찬을 편식을 해요.
아. 네.
그럼 편식을 하지, 하면 안 된다라고 아이한테 이야기를 주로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편식을 하게 되면 영양소가 불균형이 오고 네 몸이 어떻게 되고 이렇게 설명을 하면 아이는 아휴, 우리 엄마 또 잔소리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럴 때도 방법을 조금 달리하면 편식을 하는 이유가 뭘까? 너는 왜 편식을 하게 됐을까? 를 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 엄마도 그랬었어.
음.
그리고 나서 보니 이런 결과가 있더라. 라고 이제 아이하고 대화의 방법을 찾아가는 거죠.
음.
안 돼, 하지 마. 그건 나쁜 거야. 이게 아니라 아이가 그게 왜 나쁜 건지, 왜 하면 안 되는 건지를 아이가 스스로 대답을 할 수 있게끔 주는 거예요. 기회를, 질문을 통해서. 그러면 아이가 아, 그렇구나. 이게 엄마가 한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었구나를 아이가 오히려 더 느끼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아이들이 왜 그런 말 하잖아요. 본인들이 한 말은 실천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가 뭐뭐 해라고 <laughs> 주어진 거는 잘 안 해요.
음.
그죠? 네, 저희가 예전에 공부하려고 오래간만에 막 책상 정리를 하는데 엄마가 공부 좀 해 그러면 공부하기 싫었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것처럼 아이가 뭔가를 스스로 하려고 하는 아이는 거기에 말의 책임감을 갖고 실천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이가 본인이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죠.